안녕하세요. 배우 남보라입니다. 이번 10월 19일 송내사랑의교회에서 새생명 축제를 준비한다고 해요. 저도 그 자리에 초청되어서 가게 되었는데요. 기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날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함께 따뜻한 시간을 많이 누렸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10월 19일 송내 사랑의 교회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위 와!
송지은 부부입니다. 와! 저희 부부가 송내사랑의교회 새생명 축제, 행복 나눔, 사랑과 행복을 나누다에 초대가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기쁜 마음입니다.
저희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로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 10월 19일 날 오셔서 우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그날 뵙겠습니다. 꼭 오세요.